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평택제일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2년 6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6월 19일, 6월 26일 주일은 내 생애 최고의 날 및 전교인 총동원 출석 주일로 드립니다. 성도님께서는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라며, 그동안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셨던 모든 성도님께서는 영적 고향인 교회로 돌아와 함께 예배드리시길 권면합니다. 내 생애 최고의 날을 위한 릴레이 기도회가 6월 13일부터 17일까지 1층 작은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일정은 화면과 같으며 릴레이 기도 신청은 본당에 있는 기도 작정판을 참고해서 신청 바랍니다. 오늘은 성찬식이 있습니다. 보혈의 은혜로 새로움을 입는 영적 회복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6월 6일부터 10일까지 VTP 캠프에 참석하십니다. 또한 교회 행정실은 6월 7일 현충일 대체 휴무합니다. 평택제일감리교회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찬양의 마음과 은사가 있으신 분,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은 분은 누구나 환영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오준영 목사님께 연락 바랍니다. 봄철 대심방 일정과 주일 주방봉사 지역의 화면과 같습니다. 기도로 준비하셔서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3교구 고 조선옥 권사께서 지난 6월 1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 바랍니다. 주일 저녁 시간은 가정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문자 혹은 교회 홈페이지 가정예배를 참조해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온라인 예배와 가정예배를 드리신 성도님은 각 교구 담당 목사에게 문자 혹은 인증샷을 보내주시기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와 홈페이지 교회 소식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